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오전 작업에 영향을 받는 모습인데요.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오산부터 남사 쪽으로 팔 킬로미터 구간 꽉 막혀있는 이유, 늘어난 교통량에 더해 남사 부근 오 차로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서입니다. 살펴 지나셔야겠고요. 이후로도 충청권인 목천 부근으로 삼 킬로미터 구간 천안 휴게소 삼, 사 차로에 작업 여파 크게 받습니다. 서울시내는 일산 쪽 강변북로 성수대교 부근 오 차로는 고장난 차로 차단돼 잠실대교부터 한강대교 쪽으로 지체 서행하고요. 이후 서강대교부터 양화대교 쪽으로는 양화대교 부근 사 차로 작업 여파 역시 받습니다. 또 성수 쪽 내부순환도로 월곡 램프 부근 이 차로 역시 작업으로 막혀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오십칠 분 교통정보 경인이었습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대한민국 대표 창업 플랫폼 마이프차가 주최하고 미래전람이 주관하는 마이프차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프랜차이즈 브랜드 홍보부터 가맹점 모집, 상품 분석의 기회가 한자리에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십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일산 킨텍스 마이프차 창업 박람회에서 시작하세요. 미래전람.
어? 필립스가 멀티탭도 만드네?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차원이 다른 멀티탭, 안전한 필립스 멀티탭.
디자인도 예쁜데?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과부하 걱정 없는 멀티탭, 화재에도 안전한 멀티탭.
필립스라 다르다. 믿을 수 있는 전기 브랜드 필립스 멀티탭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필립스 멀티탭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아빠, 엄마한테 또 혼났어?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아니,
그러면 김밥에서 당근 빼고 먹었어?
아니,
아, 찌개에 무 넣은 거 못 맞췄구나?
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무 넣었잖아, 무.
아니야. 그냥 유튜브 보면서 그냥 웃었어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아, 왜 그랬어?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아빠가 잘못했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찬바람 부는 저녁에 오마이걸 효정의 볼륨을 높여요.
찬바람 부는 아침에 이현우의 음악 앨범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케이비에스.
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잠시 후 열한 시에는 박명수의 라디오쇼를 보내드립니다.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입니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Welcome to the Chip Radio. Welcome, welcome, welcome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디제이 Chip 박명수입니다.